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 되게 적막 속에 우리끼리 포옹하니까 뭔가 그죠?
Free hug. 어.
어,
네, 여기 있으세요. 코비던스. 와.
아, 오늘, 오늘 또 이렇게 뭔가 결제가 된 건가요?
절로 가, 절로 가. 아몰 음.
어, 어느덧 갈라 콘서트의 긴 여정이 이제 끝이 났습니다. 오늘 서울 앵콜 어, 공연을 끝으로 오늘 모든 어, 갈라 콘서트가 끝이 나고 팬텀싱어 쓰리, 쓰리가 진짜 뭔가 마무리가 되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거진 한 일 년 동안 달려온 것 같은데 정말 함께 무대에서 어, 에너지 쏟아, 쏟고 어, 노래했던 우리 십이인들 계속 응원해 주시고 그리고 어, 여러분들도 항상 저희 음악 들으면서 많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동안 팬텀싱어 쓰리 갈라 콘서트 함께 했던 우리 십이인들의 어, 소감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요?
네, 뭐 편한 대로 하세요. 오늘은 마음대로 합시다.
아, 예. 어, 이 시간에 멘트 한 게 처음이라 <laughs> 정주하면서 이렇게 이 시간에 멘트 한 게 처음이라서 예, 어, 요즘 시국이 참 어려운데 어, 다들 힘내시고 그리고 코로나 정말 조심하시고요. 어, 오늘 특별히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는 게 어, 저희 부모님이 오늘 와 계세요.
어.
<laughs> 광주에서 올라오셨어요. 그래가지고 원래 잘 안 올라오시는데 꼭 오늘 정말 보고 싶다고 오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도 드리고 싶고 어, 가시는 길 조심히 가시기를.
어.
<laughs> 코로나 조심하세요.
이따 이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라비던스의 막내, 아니 라, 라비던스의 막내는
어, 일로 와요.
어떻게 된 거야?
건하고요.
이야기 왜 그래요?
이야기 이야기.
이거 병민아, 정신이 많이
<laughs> 속마음이 나왔다.
건하. 아니, 원래 여기서 건하가 이야기를 했는데
위험해.
어?
라비던스 보고 있다가 Red Sun, 건하가 막내고요.
아, 원래 라비던스의 막내 건하가 얘기할 거지?
저는 이제 메떼 아모르의 막내 병민입니다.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건하가 이야기할 줄 알았는데 이 생각하고 있다. <laughs> 아, 저도 오늘 부모님 와 계십니다.
와우.
와.
안녕하세요.
어, 음, 저희 열두 명 모두 코로나로 정말 어려운 시국에 저희 무대로서 여러분께 긍정의 에너지를 드리고 싶었고 그게 전부입니다. 저희 끝까지 사랑해주신 모든 여러분, 그리고 자꾸 마지막이라는 말씀 거듭드려서 진이 빠지실 것 같은데 어, 이게 끝은 아니겠죠. 여러분, 어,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는 계속 달려나갈 테니까 끊임없는 사랑 퍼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라포엠의 막내 박기훈입니다. 어, 중간에 너무 오랜 시간 동안 틈도 있었고 여러분들을 못 만나 뵀지만 또 이렇게 어느덧 여기까지 왔고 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관심 가져주시고 제가 사실 눈이 디-, 엄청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다 보여요. 이렇게 여러분들 응원해주시고 네, 아마 형들도 다 전부 다 이렇게 네.
저도 일 점 오입니다.
<laughs> 다 힘을 얻었을 것 같아요. 저희가 오히려 더 힘을 얻고 가는 시간들이 될 것 같습니다. 앞에 병민이 형이 말씀하셨듯이 저희의 그거는 저희의 이런 노래는 끝이 아니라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끝까지 응원해 주시고 정말 정말 앞으로도 더 쭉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 있는 십이 인 모두 여러분들의 사랑과 응원에 힘입어서 열심히 계속해서 활동해 나가고 또 다 다시 네, 다가갈 테니까요. 끝까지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모든 어, 팬텀싱어 프로그램 우리 오디션 시작할 때부터 지금 이 콘서트까지 모든 음악을 다 함께 연주해 주시고 만들어 주신 우리 팬텀 매직 오케스트라들에게 정말 아낌없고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팬텀싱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Shine
Would wait and watch from far away, but you always knew that you'd be the one that walked while they all play. And you, you lay awake at night and sing of all the things you dare to change, but it was just a dream.
여기 일 층에 계신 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 층에 계신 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삼 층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